40대 대기업 직장인이 있는데요. 이분이 퇴직연금을 DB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DC로 바꿔야 되나? 요즘 많이들 DC로 바꾸는 사람들도 있는데 언제 바꿔야 될지 고민이 있습니다. 그냥 막연하게 결정하지 마시고요. 여기도 기준이 있습니다. 연봉 인상률 혹은 승진 가능성, 또 투자 수익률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정해야 됩니다. 오늘은 DB형이 있는 분들 계속 DB형으로 유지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DC형으로 바꾸는 게 나을지 확실한 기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DB형과 DC형의 차이를 알아봐야 되는데요. DB형은 회사에서 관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근로자한테는 퇴직할 시점에 3개월 평균 급여 그리고 1년치 상여금을 합친 금액을 가지고서 근속연수를 곱해서 퇴직금을 지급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투자 수익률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본인의 급여 인상률이 높을수록 DB형으로 갖고 있는 게 유리합니다. 근데 DC형은 회사에서 연봉의 12분의 1씩을 넣어주는데 그 돈으로 본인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으면 DC형으로 퇴직금을 더 많이 탈 수가 있습니다. DC형으로 하는데 수익률이 낮다. 그러면 오히려 DB형이 유리할 수도 있는 겁니다. 보통 급여 인상률이 지금 40대 직장인이고 대기업에서 차장이다. 연봉이 한 8천만 원 정도 된다. 근데 연봉 인상률이 4% 정도 된다. 이런 분이면 DC형으로 바꾸는 게 나을까요? 유지하는 게 나을까요? 이분이 좀 있으면 부장으로 승진할 것 같다. 그러면서 연봉이 한 1억 2천까지 오를 수 있을 것 같다라면 이럴 땐 부장 승진한 후에 DC형으로 바꿔도 늦지 않습니다. 나중에 승진을 했을 때 퇴직금이 DB형이면 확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몇 년 안에 승진 가능성이 있다 할 때는 DB형을 유지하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나는 이제는 더 이상 승진 가능성은 없다. 연봉 인상률이 한 3% 정도 혹은 그 이하다. 차라리 DC형으로 바꿔서 수익률을 많이 내는 게 더 낫습니다. 은행이나 금융회사에서는 기본적으로 예금 같은 데 넣어줍니다. 그렇게 그냥 방치해 놓으면 안 되고요. 적극적으로 본인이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내 연봉 인상률보다 높은 수익을 내야 되고요. 또 물가 인상률보다 높은 수익을 내야지 DC형으로 바꾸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DC형으로 바꾼다면 이걸 나중에 연금으로 탈 시기가 한 10년 이상은 아직 남았다 할 때는 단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미국 주식 펀드 같은 걸로 하는 게 좋습니다. 나는 2년 3년 안에 퇴직을 해서 연금으로 탈 거다 할 때는 채권형 같은 좀 더 안정적인 상품 아니면 TDF 같은 혼합형 펀드로 바꾸는 게 더 낫습니다. 하지만 DC형으로 바꾼다고 해서 거기에 있는 모든 돈을 한 2, 3년 안에 다 연금으로 타는 게 아니죠. 연금을 탈 때 최소한 10년 혹은 20년, 30년간 길게 나눠서 타기 때문에 일부는 채권형 같은 저위험 저수익형을 하더라도 한 3년에서 10년 사이에 탈 금액은 혼합형 같은 중위험 중수익형 펀드로 하시고 10년 이후에 탈 수 있는 나머지 돈은 계속 장기 투자할 수 있으니까 주식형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DC형으로 바꾸는데 나는 투자를 하는 거 잘 모르고 해서 그냥 예금에 놔뒀다. 오히려 이럴 때는 DB형으로 갖고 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임금 피크제가 생기면 그때는 급여가 줄기 때문에 무조건 DC형으로 바꿔야 됩니다.
임금 피크가 와서 DC형으로 바꿔야 되는 분, 이제 더 이상 승진 가능성이 없거나 연봉 인상률이 한 3%도 안 돼요. 이런 분들은 DC형으로 차라리 바꿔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지 구체적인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 연락처와 이메일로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